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요양병원 화재 참사를 막기 위해 송탄 소방서와 지역 병원이 합동 소방화재 대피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요양병원 화재 시 대형 인명피해 최소화를 위해 초기 대응 능력 향상과 대피 능력 강화를 위해 마련된 건데요. 병원 직원들은 실전 같은 훈련을 통해 환자 대피 요령과 화재 대처 방법을 배웠습니다. 경기 평택시 서종동에 위치한 더 나은 요양병원 및 힘찬 마디병원. 요양병원에서 화재가 난 상황을 가정한 소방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요양병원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환자가 많이 입소하고 있어 화재 등 재난 상황 시 자력 탈출이 어려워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병원 직원들은 소방안전 이론 교육을 듣고 직접 불을 꺼보는 소화기 훈련, 옥내 소화전 사용 방법을 익힙니다. 소방관이 실제 착용하는 인명구조기구 공기호흡기도 직접 착용해 봅니다. 이번 훈련은 화재 발생 시 신고와 초기 진화, 환자 대피 등을 병원 매뉴얼에 따라 행동하고 훈련 후 자체평가와 소방안전교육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실전 같은 훈련으로 대피 요령과 대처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요양병원은 사회적인 약자가 거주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인명대피나 또 화재 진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럴 때 평상시에 화재 진압과 또 인명대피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서 유사시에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하고.
한편 송탄소방서는 화재안전특별조사반과 요양병원의 동절기 화재 예방을 위해 안전시설 집중 합동점검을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소방훈련은 요양병원 특성상 가장 어려운 화재 인명구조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병원 직원들의 화재 대피, 대처 요령과 소방대원의 구조 중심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송탄소방서는 앞으로 지역 내 요양병원 등 건축물에 대해 합동 소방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인명피해를 줄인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